구마크 사랑해요. 오케이. 어디? 셀카. 자, 식당은 할매집.
축하드려요.
아, 예, 고맙습니다.
하는데 또 그만큼 시간이라든지 노력을 기울였을 때 꼭 필요한가 하는 생각이 들고
네. 아, 예. 제가 이제 뭐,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일단 어느 정도, 요즘에는 사실은 정말 뭐 실버라는 이야기 자체도 좀 많이들 싫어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요즘에는 정말 제가 생각해도 60세 같은 경우는 저는 청춘이라고 생각해요. 한참 어떻게 보면 좀 관리 잘 하시는 분들은 정말 뭐 청춘인데, 실버 뭐 운동, 실버 검도 이런 것 자체가 저는 조금 그래도 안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들어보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대로 참 검도라는 게 굉장히 정중동을 굉장히 중요, 이제 거기에 이제 같이 묻어나는 운동인데 좀 선입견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아, 검도하면 좀 힘들다, 어렵다. 아, 기본적으로 또 생각해도 고가의 운동이다.
고가.
예, 예. 또 그리고 이제 뭐 여름철 같은 경우는 저도 운동을 하지만 이제 즐기는 이제 그런 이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단계를 넘어가다 보니까 여름철에 이거 뭐 뒤집어 쓰고 하면 굉장히 덥거든요. 그런데도 저는 굉장히 즐겁거든요. 이게 마라톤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뛰면은 그 막 긴 구간을 그건 보통 사람들 아까 막 저희들 뛰면서 다니면서 그 보면 걷는 분들도 많은데, 아, 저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아우, 저 걷기도 힘든데 왜 저 뛰고 있어 이랬듯이. <laughs> 검도도 저도 이렇게 보면 그 여름에도 이제 보면은 이걸 뒤집어 쓰고 도복도 두껍고 길고 그다음에 심지어는 이걸 쓰고 하는데도 정말 운동이 끝나고 났을 때 정말 숨이 운동을 막 한참 할 때는 숨이 여기까지 탁까지 막 똑같이 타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좀 극복하고 나중에 이제 이걸 딱 벗고 이제 운동은 또 끝나고 나면 이제 묵상을 하거든요. 사실 다른 운동은 보면 뭐 다른 운동을 비하해서 그러는 게 아니지만 다른 운동 보면 막 끝나고 나면 막 들어 눕기도 하고 막 편하게 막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검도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부분은 굉장히 하지 않도록 일단 운동이 끝나고 나면 예, 이제 항상 묵상을 하거든요.
마무리할 때.
묵상을 해서 그 땀이 정말 비 오듯이 이렇게 떨어질 때 그 묵상을 하면서 한번 돌아보고, 내가 이제 우리 이제 마라톤도 아까 운동 끝나고 나면은 뭐 서로 이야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듯이 검도도 보면은 그때 이제 묵상을 하면서 명상을 하면서 이제 자기 운동 한 시간 동안 했던 걸 한번 이렇게 되돌아보거든요. 근데 그때도 보면은 막 숨이 여기까지 찼었는데 그런 부분을 또 극복하고 또 따뜻하게 앉아서 이제 눈을 감고 이제 명상을 하면서 자기 한 시간 동안 운동했던 걸 돌아볼 때, 아, 여러 가지 생각도 들고, 아, 오늘은 내가 운동할 때 이런 부분은 좀 좋았다. 자, 이런 부분은 부족했다. 그래, 내일은 좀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부분 생각도 많이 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저희가 볼 때 검도를 접하는 건 영화나 드라마 이런 데를 보잖아요.
네네. 네네.
그 인상이 제목이 뭐냐면 열심히 하다면 이 모자를 탁 벗는 게 있잖아요. 한 둘이 떠올라요.
네네. 네네네.
그러면 탁 하는 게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아, 예.
두건 쓰고 딱 이거를 딱.
두건 딱 벗는 게 있잖아요. 항상 그걸
예, 예.
<laughs>
드라마에서 보여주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걸 인내하고 한 시간 동안 땀을 막 여름철 같은 어쩌면 삼복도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거를 자기가 극복하고 딱 진짜 그걸 벗을 때 그 희열. 아, 지금 굉장히 하죠. 그리고 이제 그거 이제 뭐 묵상을 하면서, 이제 묵상을 하면은 땀이 막 더 나거든요.
그래요.
비 오듯이 막.
운동하다가 서면은 땀이 많이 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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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것도 이제 뭐 명상을 하면서 막 땀이 쭉 막 비 오듯이 그 떨어지면서 이제 뭐 부족했던 거 이런 부분을 또 이렇게 돌이켜보는 시간 가지면서 뭐 자기를 이렇게 되돌아보는 시간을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진지하다 보면 진지하고 그런 시간을 또 가질 수 있다는 게 또 어떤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어떤 예, 좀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검도는 조금 엄숙해. 좀 엄숙한 그런 게 있어.
예, 예.
엄숙하고. 내가 봐도 또 장점이 뭔가 하면은 준비하는 과정.
네, 네.
딱 그 꿀 앉아가지고 앞에 딱 도복 딱 갖다 놔놓고 그 차근차근 한 개씩 그게 나는 가장 그게 인상이 남더라고.
네.
그게 항상 보면은 앞에 그 도복하고 뭐 이 도구하고 뭐 칼하고 갖다 놓고 딱 꿀 앉아가지고 딱 해가지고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입는 게
네.
예, 김건은 제례의식 같습니다.
그게 그게 무슨 뭐 그 의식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그거는.
예, 예, 그렇죠.
그게 보면 되게 인상이 많이 남아 나는 그게.
예.
그런 걸 좀 간소화하면은 사람들이 더 많이 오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런 부분을 사실은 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요즘 같은 말 그대로 어떤 뭐 다른 무도도 많이 그런 부분을 중요시하지만은 뭐 요즘 요새 그리고 근래에 대해서는 특히나 검도 같은 게 그런 부분을 좀 굉장히 좀 중요시하거든요. 이제 그런 어떤 전통적인 색채나 이런 부분들이 아직도 보면은 좀 강하게 많이 남아있고, 그렇지만 또 운동이 끝나고 나면은 또 다 벗고 나서 또 이제 서로 이제 사색에 돌아갔을 때 또 막걸리 한잔 하면서 또 자유롭게 또 이야기할 수 있는, 대신에 또 그 중에 그 중간에 운동할 때만큼은 정말 내가 전투에 임한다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정말 할 수 있는 게 정말 어떤 또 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부상의 위험이 없어요. 암만 좋은 운동이라도 내가 잠깐 했을 때 뭐 내가 부상을 당한다면 정말 그거는 어떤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검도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허리를 반듯하게 피거든요. 다른 운동 보면 역동작이 많아요. 모든 스포츠가 보면은 막 트는 동작이 있고 막 역동작이 막 없지 않습니까?
테니스고 뭐 축구가 다 완전히 확확 틀지.
그죠? 그래서 그게 이제 젊었을 때는 좀 그래도 아직까지 근력이 힘도 있고 몸이 좀 부드럽기 때문에 괜찮은데 어느 정도 이제 저희들이 뭐 말하는 그 나이가 어느 정도 들었을 때 내가 신체적으로 조금 이게 퇴화기에 어느 정도 접어들면 사실 힘들거든요. 그런데 검도 같은 경우는 그래도 보면 허리나 이런 부분 항상 반듯하게 피고 역동작이 없고.
그게 제일 중요했네요.
네네. 네, 부상이, 그래서 이제 부상이, 네, 도구를 써서도 부상을 안 당하지만 그것보다는 제일 중요한 게 어떤 역동작이 없고 허리를 항상 반듯하게 핀다는 거.
근데 이거 부상을 안 당해 확률이 가장.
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계속 오래 정말. 이제 저희 뭐 검도하시는 분들은 선생님 같은 경우는 내가 죽도 들 힘만 있으면 운동을 한다고 그러거든요.
알겠어요. 어,
예, 마라톤도 보면은 정말 내 숨이 다하는 날까지 내가 달릴 수 있으면 달린다고 하듯이, 예.
맞습니다. 아까 그 새로운 준회원의 적인 증식 할 때 죽는 날까지 달린다고 오늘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아까.
그 말하고 똑같은데.
괜찮습니다.
검도도 이제 이게 죽도 들 힘만 있으면은 이 들고 싶다고도 이야기를 하거든요. 또 그렇게들 하시고, 그게 정말 메리트인 거예요.
그럼 일단 5분 다 설명하셨는데, 그러면 회장님께서 들으시기에 이제 평가하기에 검도란 어떤 운동인 것 같습니까?
네. 지금 인상적인 게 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되는데, 처음 말씀하실 때 이게 뭐 너무 큰 운동에서 부상이 위험이 있지 않겠나는 좀 선입견이 있었는데, 우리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보셨고, 그 다음에 되게 고가의 무슨 장비가 필요하다는 느낌이 있긴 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그게 아니라는 설명을 또 해주셨고, 그 다음에 말씀 중에 이제 이 몸을 신체 상체를 곧게 세우는, 허리를 세우는 그런 운동에서 다른 운동과 달리 나이 들어서도 이렇게 균형을 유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역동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축구나 테니스나 이제 팽팽 움직이는데 그런 운동이 아니어서 어떻게 보면 격렬해 보이면서도 격렬하지 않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네.
근데 스피드가 좀 중요한 거지.
순간 스피드겠죠.
순간 스피드.
순간 스피드.
이제 그게 저도 이제 처음에는 사실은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했거든요. 스피드. 근데 이제 그게 저도 처음에 이제 한참 운동 이렇게 막 할 때는 이겨야 되니까. 아, 이게 무조건 스피드가 있어야 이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단계를 어느 정도 넘어가다 보니까 이런 스피드보다도 어떤 사람 마음 읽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야,
이제 서로 이제 저하고도, 저도 이제 지금 보면은 이제 50 이제 막 갓 넘었지만, 이제 그 이제 30, 40대 정말 한참 막 말 그대로 펄펄 나는 친구들인데 같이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 아, 그렇죠. 옛날에 선생님한테 지도 배웠듯이, 아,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둘 보이는 거예요. 한만 스피드가 빨라도 그런 움직임이 보이니까.
아.
아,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야기하던 부분을 이제 조금, 네, 조금 이제 그런 부분을 이해를 조금 하거든요.
완전히 아는 거야. 상대 동작을 아는 거야. 그게 고수라.
시간이 흘러가 옛날에
예,
<laughs>
스승이 가르침이 시간이 한참 흘러서 이제 또
예, 예.
이제서 와닿는 거지.
이제 조금씩 이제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코 그닥 그렇게 스피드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결국은 마음이구나.
음,
운동이라는 게 내가 마음을 어떻게 여유를 가지고 재밌게 하고 이러면 상대도 얼마든지 제압을 할 수 있는데, 내가 이 사람을 이기고자 하고 내가 자꾸 그런 마음이 앞서다 보면 나도 벌써 호흡도 바빠지고, 이게
맞습니다.
피로가 빨리 와.
예, 예. 그러다 보면 어떤 그런 자체가 이제 어떤 예,
마라톤하고도 비슷한데요.
그러면 또 혹시 이제 아무래도 이게 그 집중력이 필요하고 이런 운동이다 보니까 타고난 운동 감각이라든지 뭐랄까요, 그 스포츠 감각 이런 게 필요하지 않겠나 싶은데, 그게
<laughs>
네.
둔한 사람들은 아무래도 힘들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 저도 이제 그런 부분도 우리 회장님도 계시고 우리 저기 우리 우재현 이사님도 계시지만은 저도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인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이제 운동이라는 것도 보면 정말 타고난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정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있습니까? 맞.
그거는 정말 뭐 신이 내려준 거기 때문에, 예, 그건 누가 뭐 내가 뭐 타고 싶어 난다고 운동을 잘하고 싶어서 뭐 내가 잘 나올 수도 없는 거고.
마음만 내가 너무 되는 건 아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조금 그래도 오랜 세월 이렇게 좀 지도를 하다 보니까
노력만 해가 되는 건 아니다.
네.
어떤 그런 것보다도 어떤 사람 인성 됨됨이 어떤 그런 사람이라면 뭐 꾸준하게 하는 게 결국에는 나중에는 제가 봤을 땐 앞서가더라. 뭐 타고난 사람보다도 예, 노력하는 사람이
그래요?
오래 가면은
우리 마라톤 안 그래요?
<laughs> 그렇습니까? 근데 제가 원래 검도 같은 경우는 정말 예쁘게 하더라고요. 예쁘게. 막 동작도 예쁘고 조금 뭐 시합에 나가서 뭐 사람이 막 어떻게 뭐 이기고 이런 것보다도 저희들이 보러 이제 보는 관점에서는 그 사람이 나 시합에 나가서 이기는 것보다도 아, 참 잘 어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도장에서도 보면은 좀 화목하게 할 수 있는 사람.
절제 이제,
뭐 그 사람이 내가 봤을 때 시합에 나가서 막 이기고 막 뛰어나고 그러고 이제 화합을 못하는 것보다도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기능은 떨어지지만 동작이 예쁘고 예, 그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게 저는 좀 너무 좀 아름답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것보다도 같이 이렇게 좀 융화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걸 좀 많이 추구하고 싶습니다.
그러시네요. 저는 예를 들어서 저도 마라톤 해보지만, 감독도 있지만, 우리 클럽에서 제가 노력하라고 그러면 막 둘째가면 서러울 정도로, 그건 맞죠.
네네. 네네.
잘하지 못하지만은,
열심히
예, 최고의 노력파,
지금도
노력을.
예, 맞습니다.
하지만은, 그렇게 이제 안 되니까, 검도는 더 심할 것 같아요.
아유, 네.
느낌에. 검도는 더 할 건데, 그런 말씀 주시니까 좀 희망이 생기네요.
네. 아우, 정말 그리고 이제 그 시합도 나가서 이제 저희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laughs>
여기 멀리서 이렇게 쭉 시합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사람은 보면 정말 말 그대로 막 그 안 좋은 동작 모습으로 막 시합을 이기고 나왔는데, 아, 저는 참 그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조금 못하더라도 예쁘게 하고 정정당당히 하고 딱 나오고 나왔을 때 저는 그 사람들한테 정말 더 박수를 쳐주고 싶거든요.
맞습니다.
아마 그게 저희들이 아마 추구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음,
저는 정말 그래요. 저 그게 훨씬 더 아름답거든요. 예, 뭐, 그 가서 뭐 정말 뭐 이기고 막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또 그런 것보다도 정말 예쁘게 반듯한 자세로 정말 하고 나오는 모습이 아, 저희들이 바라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럼 저희들이 이제 왜 수련을 할 때, 수련하는 장을 이제
예, 예. 네네.
태권도 도장이라고 하고, 또 이제 우리가 정신수련을 할 때는 도량, 장소 장자는 량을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네.
도량이라고 하죠. 같은 장자인데 신체 수련만 하는 경우는 도장이라고 그러고, 스님들이 수련을 하는 것은 도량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그렇다면 지금 검도, 우리가 그냥 도장인데, 지금 말씀으로 보면 상당히 그 도량 같은,
아, 네네.
이게 정신수련을 하기 위한 장소를 도량이라고 하고, 신체수련을 도장이라고 보통 하던데, 그럼 검도 도장이기도 하지만 도량의 느낌이 드는데요.
예. 그 회장님 말씀 예.
아, 오늘 멋진 얘기 많이 나옵니다.
그 도장이라는 자체도 그 말 그대로 이제 뭐 저희들이 요즘 말하는 뭐 체육관이나 뭐 이렇게 안 하고 도장이라는 개념 자체도 보면 저도 이제 불교 용어에서 나왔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정말 뭐 내가 신체적인 것도 이제 이렇게 열심히 내가 연마하고 해서 내가 강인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또 중요한 게 좀 정신적으로 또 같이 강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듯이 뭐 불교에서 말하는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면에서 아마 그 서로 수양을 하고 그런 뜻에서 아마 그 도장이라는 개념도 저도 불교 용어에서 나왔다고 알고 있는데 아마 그런 개념이 앞으로도 저는 좀 계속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요즘에는 좀 그런 부분들이 참 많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뭐 한 번쯤은 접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범위를 좀 좁혀서 이제 아까 실버라는 용어가 적절치 않다고 말했지만 일단 실버라고 말했는데 이제 정부적인 지원도 있고 해서 그쪽에 좀 저도 나이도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에 집중해서 이제 확대를 하고 시작한다면 조금 대상이 될 수 있을 텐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일주일에 한 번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장소나 시간을 정해서 이렇게 해오고 있거나 하고 싶거나 지금 하고 있습니까?
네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
아니면 그래서 하려고 하십니까?
음. 네네. 그리고 그 부분을 안 그래도 저기 문화체육관광부나 그다음에 이제 또 국민체육진흥공단 그다음에 대한체육회하고 이렇게 해서 정부에서 이제 그 보조금을 줘서 이 사업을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하려고 이제 많이 이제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저도 안 그래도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 새로 접할 수 있도록 뭐 이제 장비 부분도 이제 지원을 무료로 해주고 해서 네네 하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지금 좀 안 되고 있습니다.
들었습니다.
안 되고 있는데 좀 저도 굉장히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그 뭐 만약에 좀 지원이 없더라도 제 생각은 많은 분들이 일단은 좀 접해봤으면 좋겠다. 그게 뭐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인원이 일단 뭐 몇 명이 차야 이런 것보다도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일단 한번 접해보고 그게 저는 좀 자신 있는 게 뭐냐면 아마 그분들이 접해보시면 너무 좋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곧 늘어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 그 한두 분이 지금 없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전에 저번에 말씀하셨어요. 저번에 말씀할 때 원래 계획은 문화관광체육부에서 어떻게 보면 경비뿐만이 아니라 장비까지도 지원이 가능하다고 설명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네.
저번에 봤을 때.
네네.
근데 실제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장비라든지 적극적인 지원은 지금 없다는 뜻이잖아요.
아니요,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있는데 인원이 없다 보니까
있는데.
인원이 안 되니까.
그 사업 자체가 지금 이제 뭐 이게 폐지될 구미 같은 경우는 아마 지금 제가 이제 그 사업을 일단은 좀 가져왔는데 한다고 해서 그 인원이 없다 보니까 지금 그게 지금 좀 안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인원이 어느 정도 차야지 진행을 가는데,
그렇지. 뭐 한두 명이 안 되고.
예,
인원이 자꾸 없으니까 이 진도가 안 나간다는 얘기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예를 들어서 그 정도 어떻습니까?
네네.
한 달, 한 달에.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거기서 요구하는 거는 이제 뭐 일주일에 이제 그 수업할 수 있는 그 횟수가 정해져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달에 뭐 일주일에 한 번이면 한 번 이런 식으로 이제 수업이 정해져 있는데 이제 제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라 일단은 뭐 인원이 일단은 뭐 한 20명 정도 이렇게 차야 된다고 그러는데 저는 만약에 지원을 그게 안 된다고 그러더라도 제 생각은 한 분이든 두 분이든 일단은 먼저 좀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일단 지원을 일단은 뭐 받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안 되더라도 뭐 일단은 한두 분이라도 시작을 좀 해서 그분들이 금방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좀 자신이 있거든요. 이제 너무 좋은 이제 운동이기 때문에 한번 접해 보시면 곧 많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그게 천천히 좀 차곡차곡 좀 했으면
여보세요?
네.
좋겠어요.
예, 하여튼 오늘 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뭐 얘기 많이 했습니다.
근데 또 태권도는 1단, 2단, 3단까지는 이제 공격적이거든.
이건 이제 따로 찍을게요.
음, 그렇죠.
모든 게 공격이라.
예, 예. 맞아요.
근데 3단 고수부터 4단 올라가면은 방어 이주가 많아.
음.
그 대신에 또 이제 유연성으로 방어를 하면서 한 방 한 방을 준다고.
네.
1, 2 초단, 1, 2단 될 때는 무조건 강하게 밀어붙이는 스타일이고, 고단자를 3단부터 고단자라 그러는데, 3단 올라가면은 먼저 공격받아는 오는 거를 막고 대받아치는 거를 중점적으로 한다고.
대받으세요.
네.
이게. 그러니까 검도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 아마
그렇죠.
맞습니다.
초창기에는 공격 위주로 모든 운동을 하고, 고수가 되면서 이제 상대편을 읽으면서 들어오는 거를 피하면서 한 방씩 때리는.
제 아들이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제 그런 스타일로 운동이 전부 다 전체적으로 그래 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데
힘이 약해도 이제 방어를 하면서 그 비점을 노리는 그런 걸 해야죠.
그렇지. 진짜 중요할 때 한 방씩 주는 거야.
영화에 보면 백발이 싹 어디가
도인이 나가지고.
어,
그게 이제 고수의 그기라. 근데 지금 품새도 보면은 3단까지는 보면 되게 공격적인, 우리 태권도는 품새가 공격적이라.
예.
3단까지는. 근데 4단은 가면은 이제 택견매로 유연하게 한다고, 유연하게.
음,
아름답죠.
야, 아름다움.
그래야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면 아름답고, 아는 사람이 보면 아름답고, 모르는 사람이 보면 좀 흐느적흐느하는 것 같아.
그 알기까지가 그 경지에 올랐다 이 말이잖아요. 반열 오르기 위한 노력이 얼마나 필요하겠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게 유연성을 겸비하면서 들어오는 걸 다 읽고 그거를 막아내면서 친단 말이야.
마라톤 똑같네요. 네.
그게 이제 고수거든.
야,
그야말로 고수네.
그게 고수라고.
아유, 좋습니다.
처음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막 좀 다이나믹한 거 막 역동적인 걸 원하는데 조금 지나면 이제 아 이게 좀 아니다는 거를 좀 알게 되죠.
그렇지? 초반에는 좌우자는 막 공격적으로 많이 해.
예. 네,
원래 뭐든 그런 거야.
일단 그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좀 한두 번이라도 이렇게 접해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황 이사님도 이제 뭐 너무 운동 신경 뛰어나시고 그래 하시는데 뭐 마라톤 하시죠.
갑자기 뭐 급수가 맞잖아요.
아유 그렇진 않아요. 이제 뭐 이제 뭐 <laughs> 근데 그런 거는 사람마다 어차피 뭐 이게
이제 마사가 다 지나갔는데 나는 이제 또 반복하고 연습하고 해야 되는데.
근데
뭐 뛰어난 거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 이제
모든 훈련이 처음에 나갈 때는 이게 차이가 많아. 근데 어느 수준 올라가면은 자꾸 좁혀져, 이게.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은 우리 황 이사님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이게 뛰어나시잖아요.
자꾸 좁혀져.
운동신경이 막 선천적으로 뛰어나게 타고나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기존에도 뭐 격투기 종목도 많이 하시고 운동 꾸준하게 하시니까 또 회장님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저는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참 희한한 게 이 뛰어난 분들은 좀 잘 안 해요. 예, 예.
농티 좀 뛰지.
근데 예, 맞아요.
게으른 천재, 게으른 천재.
<laughs> 몸을 보셔야 돼, 근데.
근데 조금 이게 자기가 아, 내가 이제 이게 조금 부족하다 생각하는 분들은 열심히 해요.
아니, 노력으로 그걸 따라가고, 노력으로 따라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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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이게 가요, 이렇게.
근데 숟가락 왜 저한테 안 주지? <laughs>
그게 희한하더라고요.
그렇게 자꾸 좁혀진다니까, 이렇게, 이게,
예, 예,
아, 맞아. 그러면 이제,
갈수록,
예, 네,
제가 공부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막. 공부는 이제 보면은, 나이가 어릴수록,
네,
타고난 재능이 사이에 월등해요.
네,
예를 들어 공부할 거다. 그러면은, 진짜 머리 좋으려면 공부 하나 해야 돼. 중학교까지 돼. 저도 중학교까지 공부 안 했어요. 공부 안 해도 시험 치고 돼. 근데 고등학교 좀 와서는 머리 아무리 좋아도 공부를 안 하면 좀 차이가 나기 시작해요.
네,
그게 왜냐면, 대학교 가면, 그 차이 남아있긴 한데, 아까 말씀처럼, 대학교 가면, 이 이제 노력한 사람이 이게 따라와요.
좁혀져.
근데 대학원을 가요. 석사, 나 박사까지 공부를 했어요. 했는데, 석사 가면 더 좁아져요. 그러니까 박사 가면 역전이 돼요. 공부가요, 공부가. 근데 그러나 전반적인 능력 차이는 있는데, 그 이제 노력하고 안 하고 떠나서, 머리 좋은 사람이 노력하면 그건 못 따라가죠.
네,
못 따라가는데 이제 보통 말씀처럼 그래 안 하는 경향이 좀 있잖아요. 안 해도 되니까.
네, 네,
안 해도 이제 이 토끼가 서서히 낮잠을 자는 동안에 거북이 가는 거거든요. 토끼도 열심히 뛰고 거북이 열심히 뛰면 그건 안 되는데, 말씀처럼 토끼들이 좀 낮잠을 자는 경향이 좀 있어요.
맞아요.
그 틈에 거북이가 올라간다는 얘기인데, 너 운동은 안 했다 생각하는데,
그 성실한 인성이 필요합니다.
저는 운동도 똑같습니다.
운동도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차피 똑같아요. 어차피 야토 가면은, 세월이 가면은 좁혀져.
하기야 언젠가 제가 수년 전에 옥천에서 그 왕복하는데 하프 탁 하는데 나도 모르게 황감독님을 내가 앞지른 게 아니고 물을 드시고 있는데 내가 지나갔어요. 나는 이게 뭔지는 몰랐어요. 이 토끼는 낮잠도 자고 가고 있는데 나는 거북인데 내가 지나간 적이 있어요.
앞질렀네. <laughs> 이야.
사실입니다.
아, 그러면, 몰랐는데, 대단한 사건인데요.
기록에 있는 게 아닌데 내가 지나갔어요. 예를 들어 지금도 어떻게 보면 지금도 하프까지는 안 될지 모르는데 풀코스 뛰면 내가 꼬리지면 먼저 돌 가능성이 높아요.
고수를 앞질른다.
현재는요. 왜냐면 이 토끼가 낮잠을 많이 잤기 때문에.
아, 뭐, 모든 무의 중심은 마라톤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